아, 나 진짜 잘하는 거 보여줘? 아, 그냥 말해봐. 시청자분들, 나 진짜 정말 잘하는 모습 보여줘? 진짜 웃음기 쫙 빼면 형들 진짜 놀라요. 아, 형님들 진짜 울 수도 있음. 진짜 하고 막 오열한다니까? 덕배가 진짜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서 일부러 여기 있는 거였구나. 막 이런다니까? 웃다가 <laughs> 오열. 아, 나 진짜 잘해. 아, 나 진짜 잘하면 형들 노잼이에요. 진짜 진짜 잘하고 정말 정말 잘하는 엘리스 한번 해줄게. 아, 내가 진짜 이거 웬만하면 안 보여주는 건데. 아, 우리 팀의 승급전이야? 아, 우리 팀의 승급전이면 져야겠는데. 우리 팀 실버 1만 지금 4명이야. <laughs> 우리 팀에 실버 1 4명이네. 얘네 지금 간절하겠다. 쉬엄쉬엄 할게, 나는. 골드야. 뭐 열심히 할 필요 없잖아. 와드 안 하냐?
과거 기억 못하고 업보 쌓으시네요.
왜 이럴까? 와, 헤카림 짱 세. 뭐야, 이게 가능한 거야?
놈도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.
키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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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프. 나는 갓 골드. <laughs> 얘 왜 이렇게 세? 오, 잠깐만. 어? 너! 아! 님들, 내가 오열 준비하라고 했죠? <laughs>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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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hi 다시 실버로 가자. 골드는 아니다.
야, 내가 지금 실버 친구들 버스 태워주려고 하는데 얘네 지금 승격전 있대잖아.
못 맞췄지롱. 깔끔하죠? 요건 좀 멋있었다. 골드 나왔어.
양심이 있으면 칼날부리 보고 그런 말이 나옴.
아, 제발. 와, 진짜 아깝다. 와. 와! 이 녀석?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이 녀석? 고치 상태가 조금 안 좋긴 하네. 깔끔. 야, 골드 리신도 별거 없네. 야, 근데 실버 리신이 더 잘하는 것 같아. 아, 리신 실버야? 리신 이 녀석 안 되겠네? 그냥 안 되겠다고.
She is not gold player.
늦었다! 리신이 왜 안 오지? 안 올 수가 있나? top을 갔다고? 아, 우리 미드 뭐하냐? <laughs> 우리 미드 뭐하냐? 나이스 샷, 우리 미드. 역시 뭔가를 하고 있을 줄 알았어. <laughs> 아니, 뭔가 하고 있을 줄 알고 뭐하냐고 물어본 거예요. 탓한 게 아니야.
우와! 우와! 아니, 이거 게임 왜 이래? 아니, 이거 스토리는 왜 이래? 이거 나 골드 삼았는데.